영문법 특강 제오십칠 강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의미상의 주어가 무엇인지를 파악해야 되겠죠? 예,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는 것은요, 부정사가 나타나는 행위를 하는 사람 혹은 사물을 뜻합니다. 즉 행동의 주체를 뜻한다 보시면 됩니다. 제일 첫 번째, 일반적인 사람이 일반적인 사람이 의미상의 주어인 경우입니다. 대개 이때는 어, 의미상의 주어는 대개 생략되기 마련입니다. 함께 보시면 It's more blessed for people to give than to receive. 어, 사람들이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한층 더 복스러운 일이다. 자, 보시면 to receive 나와 있습니다. 누가 receive 한다는 얘기입니까? 누가 receive 하죠? 또 누가 give 하죠? 그렇죠. 바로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죠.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거죠. 바로 이 어, to receive, to give 하는 주체, 바로 그것이 의미상의 주어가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사람, 대체, 대체로 이 일반적인 사람을 나타내는 경우에 여기 for people은 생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는 주어가 의미상의 주어인 경우입니다. We are happy to see you again. 우리는 당신을 다시 만나서 아주 기쁩니다. 자, 보시면 to see 하는 것은 누구냐라는 거예요. 누구, 누가 to see 하는 거냐? 바로 예, 여기 주어인 we가 바로 to see 하는 거죠. 그래서 바로 we가 의미상의 주어가 되겠습니다. 다음에는 목주어가 의미상의 주어인 경우입니다. We thought her mother to control her. 어, 우리들은 그녀의 어머니가 그녀를 통제한다고 생각했다. 자, 그러면 to control 하는 것은 to control 하는 것은 누구입니까? 바로 그녀의 어머니죠. 근데 이 그녀의 어머니, her mother는 문장 전체에서 봤을 때는 예, 바로 목적어죠. 그래서 목적어가 의미상의 주어인 경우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의미상의 주어 for 목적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은 이 문장을 한번 보세요. It is troublesome for us to learn Chinese characters. 자, it is 구문입니다. 그리고 형용사 나오고요. 형용사 나오고 그리고 의미상의 주어 for us 나와 있고 그리고 to부정사 구문 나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to부정사 구조가 진주어가 되겠고 it은 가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무엇 하는 것은 무엇, 무엇 하다. 그런데 누가 무엇 하는데 누가 무엇 하느냐? 바로 그것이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데 지금 여기 선생님에서는 이와 같은 형용사들은 이와 같은 형용사는 이와 같은 구조에서 바로 요 for라고 하는 전치사를 써서 의미상의 주어를 나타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형용사 한번 살펴볼까요? Convenient, 편리한, dangerous, 위험한, difficult, 어려운, easy, 쉬운, possible, 가능한, pleasant, 즐거운. 대체적으로 이런 것들은 무엇 무엇이 무엇 하다에 해당되는, 무엇 무엇이 무엇 하다에 해당되는 그러한 형용사가 대체로 이와 같이 어, 형용사 for 목적격이 해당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무엇 무엇이 to learn Chinese character, 즉 한자가 되는 거죠. 우리가 한자를 배우는 것은 troublesome, 어렵다. 무엇 뭐 하는 것은 무엇 뭐 하다. 그 다음 문장 보시면 It is difficult for the child to tame the dog. Tame은 아마 길들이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죠. 무엇 뭐 하는 것은 무엇 뭐 하다. 즉 개를 길들이는 것은 difficult하다. 무엇 하는 것은 무엇 뭐 하다. 대체적으로 이러한 구조 속에서 의미상의 주어 요 for 플러스 의미상의 주어 for 목적격 바로 그것이 사, 사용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of 목적격을 쓰는 경우입니다. 한번 어, 형용사 한번 살펴볼까요? Brave, 용감한, careless, 부주의한, clever, 영리한, foolish, 어리석은, 다음에 kind, 친절한, stupid, 어리석은. 자, 문장 한번 볼까요? It is very good of you to do the work for him. 그를 위해서 그 일을 네가 하는 것은 아주 좋은 일이다. 다음 문장 보시면 It is very nice of you to carry the suitcase for me. 나를 위해서 내가 그 가방 옮기는 것은 아주 친절한 일이다. 자, 보세요. 어떻습니까? 누구누구가 무엇하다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사람, 누구누구가 무엇하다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 있는 형용사 보세요. 이러한 형용사들은 사람의 행위에 대한 판단을 나타내는 형용사들이 대체로 많이 쓰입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For 목적격을 쓰는 경우엔 무엇 무엇이 무엇하다, 즉 무엇 하는 일이 무엇 하다 이런 경우가 많은데요. 무엇 하는 일이 무엇하다. Of 목적격을 쓰는 경우엔 사람, 누구누구가 무엇하다 이렇게 사람의 행위에 대한 판단을 나타내는 형용사가 주로 쓰이게 됩니다. For 목적격을 쓰는 이러한 경우에 우리가 무엇 무엇이 무엇하다 이렇게 그 전체적인 구조가 연결된다 그랬죠. 그래서 무엇 무엇이 그 다음에 무엇 무엇이 우리가 무엇 뭐 하는데 어떻다 이런 식으로 문장을 쓸 수 있어요. 자, 거꾸로 얘기한다 그러면 이 to부정사의 목적어를 to부정사의 목적어를 주어로 해서 문장을 다시 쓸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Chinese characters 그 다음에 복수니까 are troublesome 다음에 for us 이런 식의 문장으로 우리가 바꿔서 쓸 수 있다는 얘기죠. 다시 한번 보세요. to부정사의 목적어를 to부정사의 목적어를 주어로 해서 문장을 다시 쓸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문장의 경우에도 to부정사의 목적어 뭐죠? 아, 바로 이 the dog이 되는 거죠. 그래서 the dog is difficult for the child to tame 이런 식으로 문장을 쓸 수 있어요. 무엇 무엇이 무엇하다. 즉 the dog is difficult for the child to tame. 어, 그 개는 아이가 길들이기에는 쉽지 않다, 어렵다 이렇게 문장이 전개되는 거죠. 이번엔 of 플러스 목적격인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자, 이것은 사람의 행위에 대한 판단이에요. 자, 좋다, 착하다, 좋은 일이다. 누가 그렇다는 얘기예요? You가 그렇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건 우리가 어떻게 바꿔 쓸 수 있냐면 You are very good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다시 말하자면 여기 나오는 요 of you 할 때 요 you를 요 you를 주어로 해서 우리가 문장을 다시 쓸 수 있습니다. 이 문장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It is very nice of you to carry the suitcase for me. 그렇죠. 바로 요 you를 주어로 해서 문장을 다시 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다시 쓸 수 있겠죠? You are very nice to carry the suitcase for me. 자, 이제 전체로 다시 강조를 합니다. 이건 대단히 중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행위의 주체, 바로 그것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일반적인 사람이 쓰일 수도 있고 주어가 의미상의 주어로 쓸 수도 있고 목주어가 의미상의 주어로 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진주어, 가주어가 나오는 그러한 구조의 문장에서 for 플러스 목적격이 쓸 수도 있고 of 플러스 목적격이 쓸 수도 있습니다. for 플러스 목적격이 쓰이는 경우에는 이러이러한 형용사, 이런 형용사가 쓰이는데, 그리고 이러한 형용사들은 대체로 무엇 뭐 하는 것이 무엇 뭐 하다 이런 식의 구조로 어, 쓰이는 그런 형용사가 되겠고요. 그리고 of 플러스 목적격을 쓰는 경우엔 사람의 행위에 대한 판단, 누구누구가 무엇 뭐 하다 이런 경우에 of 플러스 목적격을 씁니다. 다음에 문장 전환이 가능한데요. for 플러스 목적격을 쓰는 경우엔 to부정사의 목적어를 주어로 해서 문장을 다시 쓸 수 있습니다. 반면에 of 플러스 목적격인 경우엔 바로 의미상의 주어 요 you를, 여기서 you를 주어로 해서 문장을 다시 쓸 수 있다는 것, 그것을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it is hard. 다음에 blank us to please him. 우리가 그를 즐겁게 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다. 쉽지 않다. 어떻게 되죠? 예, 바로 여기에 바로 hard라고 하는 것은 뭐뭐 하는 일이 뭐뭐 하다. 따라서 for를 쓰게 되겠죠. 두 번째 문장 보시면 It is pleasant blank us to be with her. 그녀와 함께, 우리가 그녀와 함께 있는 것은 아주 즐거운 일이다. 뭐뭐 하는 일, 뭐뭐 하는 일이 뭐뭐 하다. 따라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의미상의 주어를 for로 쓰게 됩니다. 세 번째 보시면 It is considerate. 그 다음에 blank him to let her take a rest. 어, 그가 그녀로 하여금 휴식을 취하게 하는 것은 사려 깊은 일이다. 누구누구가 무엇 하는 것은 무엇 하다, 어떠어떠하다. 누구, 주체, 사람, 거기에 연관되어 있죠. That's considerate. 예, 바로 of라고 하는 전치사를 쓰게 되겠죠. 네 번째 보시면 How nice it was blank you to keep silent. 네가 침묵을 지키는 것은 아주 좋은 일이다. 잘하는 일이다. 어떻습니까? 누가 무엇마다 여기에 해당되겠죠. 따라서 이것도 예, of를 써서 우리가 문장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이와 덧붙여서 좀 전에 우리가 문장 전환을 했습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네 개의 문장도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for us가 쓰였습니다. 그러면 for us가 쓰였으면 부정사의 목적어를 우리가 주어로 해서 다시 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 이런 식으로 문장을 쓸 수 있겠죠. He is hard for us to please. 그는 우리가 즐겁게 하기에는 아주 까다로운 사람이다. 두 번째 문장 보시면 자, 여기서 보면 for us로 되어 있습니다. for us로 되어 있으면 아, 바로 부정사의 목적어를 주어로 쓸 수 있는데 여기 목적어가 없네요. 아, 그런데 전치사의 목적어가 있어요. 바로 her가 있습니다. 바로 이 her를 주어로 해서 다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의 문장이 되겠죠. She is pleasant for us to be with. 그녀는 우리가 함께 지내기 아주 재미있는, 재미있는 사람이다. 그녀가 재밌다, 그녀가 좋다는 표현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우리가 즐겁다는 얘기입니다. 그녀는 우리가 함께 지내기에 즐거운 인물이다. 다음에 세 번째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It is considerate of him to let her take a rest. 자, 그래서 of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요 of를, of 나와 있는 him을 이것을 주어로 해서 우리가 문장을 쓸 수 있겠죠. 그렇다면 he is considerate 다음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He is considerate to 어, 여기 잘못됐네요. To let이죠. To let her take a rest. 어, 그가 그녀로 하여금 휴식을 취하게 하니 그녀는 어, 그는 사려 깊다. 다음에 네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of가 쓰였습니다. 요 you를 주어로 해서 쓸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 자체가 감탄문이죠. 감탄문이니까 그냥 그대로 일단은 how nice 그냥 쓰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it was of you 되는데 요게 주어가 되는 거니까 예, 바로 you were 다음에 이런 식으로 문장을 쓸 수 있겠죠. How nice you were to keep silent.